씨앗 키트가 이렇게 새하얗게 나왔어요.
이렇게 둥둥 뜨는 게 맞아?
안녕하세요. 도시농부 식물집사 솔룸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씨앗 키트를 좀 주문을 해봤어요. 새로 나온 씨앗 키트는 어떤가요? 라는 댓글들이 어느 순간 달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알아보니까 제가 그동안에 항상 재사용을 해서 씨앗 키트가 새로 바뀌어서 나왔다는 사실조차 몰랐던 거죠. 그래서 이번에 정말 오랜만에 <laughs> 씨앗 키트를 구매를 해봤거든요. 저도 아직 뜯어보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거 뜯어서 한번 사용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똑같이 영양제는 그대로 들어있고요. 이 모양은 변하지 않은 것 같아요. 우와, 이거 뭐야? 씨앗 키트 제가 항상 쓰면서 가지고 와야겠다. 아이고! 기존 거는 이렇게 위에 판이 너무 안 예뻤어요. 그리고 밑에가 검정색이어서 이 배색 자체가 너무 꼴보기가 싫었던 거죠. 만드신 분한테는 죄송합니다. 씨앗 키트가 이렇게 새하얗게 나왔어요. 이건 진짜 좋은 것 같네요. 근데 크기가 좀 작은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 놓는 게 맞아? 왜 이렇게 작아졌지? 어? 우와! 두 개가 따로 떨어져요. 이게 한 줄이 아니구나. 기존에는 제가 씨앗을 키운 다음에 재배를 하면 양쪽에 다른 작물을 심으면 이게 크는 성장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그럼 뒤에 것만 재배하고 싶다가도 이걸 꺼내서 재배를 한다거나 아니면 좀 이렇게 풀숲을 <laughs> 헤치면서 수확을 했어야 됐는데 이거는 아예 이렇게 떨어져 있으니까 이렇게 한 줄인 것 같아요. 따로따로 키우더라도 약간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아, 이거 진짜 잘하셨다. 씨앗은 따로 이렇게 왔어요. 근데 이 씨앗 같은 경우에는 잘 크기 위해서 기존의 씨앗은 아직 사용하지 않을 거라면 냉장고에 넣어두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 냉장고에 넣어놨고요. 이번엔 특별하게 좀 꽃을 키워보고 싶어서 꽃씨를 샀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여쁜 패키지 B라고 해서 채송화, 메리골드, 비올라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요거 한번 심어볼게요. 어? 다 좋아졌는데 가장 큰 단점이 있습니다. 그동안의 씨앗 키트는 뚜껑이 분리가 됐잖아요. 그래서 재사용을 하고 싶으면 편안하게 재사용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수확을 한 다음에 이 안을 깨끗하게 비워서 안에 그로단을 끼워 넣고 씨앗만 파종을 해서 다시 심을 수가 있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뚜껑이 분리가 안 돼요. 그래서 밑에 보니까 아직 키우지 않아서 아깝긴 하지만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뜯어볼게요. 상판은 분리가 안 되고 뒤집으면 이 거름망이 있는데 이게 뜯기긴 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해야겠다. 사용한 다음에 이 그로단 있잖아요. 요거를 집어넣고 다시 이렇게 닫은 다음에 이렇게 여기다가 찍찍이를 하나 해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게끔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조금 아쉽다. 이거를 분리할 수 있게 만드시지 왜 그렇게 하셨지? 계속 사라는 의도인가? 아무튼 되게 컴팩트해지고 깔끔해진 것 같아요. 세척하기에도 진짜 좋겠는데요? 왜냐면 안에도 그냥 이렇게 탄탄한 플라스틱이라서 기존의 거를 계속 사용을 하니까 좀 아쉬웠던 게 뭐냐면 계속 사용하면 이런 데가 많이 지저분해지고 이게 얇다 보니까 막 이렇게 잡아 뜯었을 때 이런 데가 너덜너덜해지는 경우들이 있었거든요. 구멍들이. 이렇게 바뀐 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먼저 뭐가 뭔지 잘 모를 수 있으니까 labeling을 먼저 할게요. 여기에 labeling이 있다는 걸 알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3개씩 넣었어요. 넣고 이렇게 넣었어요. 보이실라나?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비올라. 비올라 씨앗은 진짜 조그맣네요. 보이시나요? 남은 씨앗은 다시 냉장 보관해 줄 거예요. 이렇게 냉장고에 있다가 밖에 나와서 심으면 아, 봄이 왔나? 싶어가지고 애들이 발아가 잘 되거든요. 그래서 냉장 보관을 하라고 여기에도 써 있어요. 채송화랑 비올라랑 꽃을 심고요. 요거는 밖에서 꽃을 보고 싶어서 미니 틔운에 넣을 거고요. 나머지는 다시 홈파밍을 할 생각입니다. 채소들을 좀 심어서 샐러드를 먹으려고요. 지금 채소가 똑 떨어졌거든요. 근데 제가 혹시 몰라가지고 딱 3줄만 샀어요. 그래서 나머지 3줄은 기존에 있었던 제 씨앗키트 요 9버전 있죠? 이거를 다시 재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족스러우면 다시 요걸로 사가지고 한번 갈이를 해주려고요. 아무래도 이게 훨씬 깔끔한 것 같아요, 이것보다. 그쵸? 작물은 총 5가지. 바질, 딜, 청경채, butterhead lettuce, 그리고 당근까지. 당근은 손가락 당근 키우려고요. 아, 그것도 확인해야겠다. 이 사이즈가 이 사이즈가 맞는지 그것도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틔운 씨앗키트를 재사용하시던 분들은 이 사이즈가 똑같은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한번 껴볼게요. 아, 똑같은 사이즈 딱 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빼가지고 새로 낀 거거든요. 똑같은 거 끼시면 될 것 같아요. 쓰던 거.
이제 씨앗을 똑같이 2개에서 3개씩 심어주면 돼요. 사이즈가 큰 거 같은데?
가로로 놓는 거 아니야?
이렇게 놓는 건가? 아닌데? 그럼 물에 안 닿는데? 원래 이렇게 놓는 게 맞아?
이렇게 둥둥 뜨는 게 맞아?
이거 안 들어가잖아. 아니, 3개 들어가긴 하는데 그럼 여기는? 이 틈은 녹조는 어떡해? 이게 아닌가? 설명서 한번 봐봐야겠다. 보여? <laughs> 아니, 제가 이 키트를 넣는데 원래 구멍이 10개짜리가 한 세트잖아요. 근데 지금 15개를 넣어야 그나마 이 가로 길이가 맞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하나를 빼면 이만큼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가 공간이 남고 양 옆에도 공간이 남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되면 식물등에서 빛이 계속 쬐지기 때문에 그 녹조 뜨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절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니까 <laughs> 그럼 그렇지. 이렇게 홀더라는 게 따로 있더라고요. 왜 이거 나한테 아무도 말 안 해준 거야? 도대체? 왜 말 안 해준 거야? 어쩐지 너무 작더라. 내가 아까 비교해서 보여줬거든. 아무튼 이걸 사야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빨리 사가지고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청경채부터 하나씩 올려두고, 원래 위칸에 그 새로운 키트를 넣으려고 했는데 그건 홀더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조그만 거 우선 넣기라도 해봐.
아니, 너무 창피하다. <laughs> 이게 뭐냐고 이게. 진짜 어이가 없네. 원래 제 목표는 이거였거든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이렇게 깔끔하게 비교가 되는지 보여주려고 했는데 새 키트가 더 안 깔끔하죠. 이건 잘못된 거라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바로 주문해서 홀더를 샀어요.
이게 하판, 이게 상판인가 봐요. 이렇게. 으휴, 드디어 제대로 낍니다. 그치, 어쩐지 이상하다 했어요. 이렇게 해서. 이게 맞지. 아, 또 반대로 했네. 이걸 먼저 끼는 건가? 이렇게. 씨앗 키트를 위에서 껴야 되나 봐요. 이렇게. 됐다. 확실히 새로 나온 키트가 훨씬 더 깔끔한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써 있어서. 근데 겉에 있는 홀더는 안 바꿔도 되는데 이거는 계속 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재활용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키워볼게요.